카르타고의 명장 한니발은 기원전 이백사십칠 년부터 기원전 백팔십삼 년까지 육십사 세 사망. 기원전 이백십팔 년 이십구 세 알프스 산맥을 넘어서 북이탈리아에 진입, 로마를 공격. 트레비아강 전투에서 로마군에게 대승. 한니발은 보병 이 점 팔만, 기병 일만, 전투코끼리 삼십 마리를 투입해 로마 군단 보병 삼 점 팔만, 기병 사천에 대적해 극소수의 피해를 보고 로마군 이만 명이 전사한다. 상대 로마군 집정관은 성급하고 충동적인 티베리우스 셈프로니스. 한니발은 동생 마고에게 기병 일천, 보병 일천을 주고 매복을 시킨 후 다음날 새벽 카르타고 기병이 로마군에게 기습 공격을 하자 그들은 유인하려고 후퇴한다. 로마 전군이 추격해오자 그는 망치와 모루 전법을 사용 포위 섬멸전을 펼친다. 중앙에 약한 갈리아군을 배치해 카르타고 군의 중앙이 밀리면서 자연스레 좌우양이 카르타고 군이 로마군을 포위하게 된다. 전쟁의 승리로 한니발의 명성은 위세를 떨치고 망설이던 갈리아 부족이 카르타고군에 합류한다. 이후 십육 년간 한니발은 로마 전국을 휘젓고 다닌다. 기원전 이백십육 년 삼십일 세 이태리 중부 칸나의 전투 평야에서 카르타고가 대승한다. 한니발은 중무장 보병 삼만, 경무장 보병 일만, 기병 일만을 투입해 로마 중무장 보병 육 점 오만, 경무장 보병 일 점 오만, 기병 칠천에 대적해 한니발군 전사 육천, 로마군 전사 오만 명의 대승을 한다. 로마 집정관으로 출전해 대패한 로마 장군은 바로아 아이밀리우스다.